오늘 본문은 간음하다 현장에서 잡힌 여인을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께 데리고 와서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질문하는 아주 유명한 사건입니다. 오늘 본문의 싸움은 이렇습니다. 어, 우린 두 가지를 봐야 돼요. 겉으로 보여지는 것과 속에 감추어진 뜻을 찾아야 됩니다. 자, 눈앞에 나타나 있는 현실로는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예수님을 미워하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 올무에 걸려 넘어지게 하려고 싸움을 거는 겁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런 말씀을 하셨죠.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나 폐하려 온 줄로 생각하지 말라. 천지가 없어지기 전에는 율법의 일점일획이라도 없어지지 아니할 것이라고 말씀했어요. 또한 어떤 말씀도 하셨냐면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본문을 보면 두 가지가 상반이 돼요. 하나는 뭐냐면 하나님의 율법과 그 다음에는 뭐예요? 하나님의 사랑이 상반되는 문제를 어떻게 풀 것이냐 하는 문제가 바로 오늘 이 싸움이에요. 자, 보세요. 죄 예수님께서 죄인을 부르러 왔지만 동시에 뭘 완성하러 왔다고요?
Yes.
율법은 뭐 하는 거예요?
정.
사람을 정죄하여 우리가 어떠한 것인지를 알게 하는 게 율법이잖아요. 그 율법을 예수님 뭐하러 왔다고요? 완성하러 왔어요. 자, 사랑과 율법 두 가지가 있습니다. 두 개 다 누구와 관련돼 있어요? 예수님과 연관돼 있어요. 즉 죄를 지은 여인과 그 여인을 고소하는 율법과의 엇갈린 상황이 나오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팔 장에 나오는 이 사건은 자, 끝은 어떻게 끝나요? 예수님이 여인을 용서해 주는 것으로 끝이 납니다. 그래서 마치 드러난 현상만 보면 뭐가 뭐를 이긴 거예요?
율법 사랑.
율법이 사랑을 이긴 게 아니고 하나님의 사랑이 율법의 공의를 이긴 것처럼 보여집니다.
사랑이
그런데 이것은 결코, 그러면 사랑과 공의 중에 어떤 게 더 위에 있을까요?
사랑.
자, 모든 사람이 이렇게 생각을 하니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이 율법 위에 있는 것은 결코 아니라는 겁니다. 이거를 염두에 두셔야 돼요. 자, 여기에서 쟁점은 뭐냐면 이 여인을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자, 다시 말하자면 이 죄인을 어떻게 처리하시겠습니까? 어떻게 처리해야 돼요?
율법대로 하려면 죄값을 치러야 되는 건데.
네, 예수님 어떻게 이 죄를 처리하겠습니까? 이 질문이 바로 여기에 나오는 질문이에요. 자, 먼저 이걸 이야기하기 전에 사탄 얘기를 먼저 해보죠. 사탄의 정체를 성경에 나온 것들을 끌어모으면, 자, 사탄은 이미 오래전에 천지 창조하실 때 하나님 뭐 하셨어요? 만드셨습니다. 그 중에 천사장으로서 만들었어요. 그런데 이 천사장이 자기 휘하에 있는 천사 삼분의 일을 데리고 누구한테 반역을 해요? 하나님께 반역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주를 받아 쫓겨나게 되었고, 이제 심판날에는 영원한 형벌과 저주의 자리로 떨어지게 되는 거예요. 지금 그 저주 아래 사탄이 놓여 있는 거예요. 이렇게 범죄하고 쫓겨난 사탄이 그 영원한 형벌로부터 자기를 지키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래서 누구, 누구를 걸고 넘어지냐면 하나님께서 가장 사랑하는 피조물인 인간들을 공범자로 만들려고 하는 게 사탄의 노력입니다. 하나님은 인간을 가장 사랑하셨어요. 뭐 천사가 날개도 달리고 뭐 이렇게 했다고 부러워하는데요. 절대 부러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왜냐하면 타락한 천사들에게는 하나님이 긍휼을 베풀지 않았어요. 유일하게 누구한테만 긍휼을 베풀어요? 인간 죄를 짓고 하나님 앞에 쫓겨났지만 그 인간들을 구원하려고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그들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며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주신다는 겁니다. 누구한테만? 사람에게만. 그러니까 우리가 천사 부러워할 필요가 없어요. 바울은 뭐라고 그래요? 나중에 우리가 천사를 심판할 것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자, 팔 장으로 다시 돌아갑니다. 팔 장의 질문은 이런 거예요. 자, 질문은 누가 던져요? 바리새인과 사두개인들이 던지지만 사실은 누가 던지는 거예요? 사탄이 던지는 거예요. 문제는 사탄이 내고 푸는 건 누가 푸셔야 돼요? 하나님이 푸셔야 되는데 사탄이 문제를 내놓고 뭐 하고 있어요 지금? 야, 하나님 이제 꼼짝 못하죠. 한번 두고 봅시다. 폼을 잡고 있는 게 바로 이 본문이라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보세요. 하나님, 당신이 가장 사랑하는 당신의 백성들이 나와 똑같은 죄를 지었으니 이제 어떻게 할 겁니까? 자, 간음하다 잡힌 여인 죄 졌잖아요. 사랑으로 이 문제를 해결하려면 뭐하라고요? 우리도 똑같이 용서해 주시라. 그죠? 사랑으로 모든 걸 덮어버릴 거면 우리도 똑같이 용서해 주세요. 만약 공의대로 심판할 것이라면 하나님 이걸 분명히 아셔야 됩니다. 뭐냐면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도 뭐하다고요? 완전하지 못한 것이 있다는 것을 인정하십시오. 왜냐하면 사람들이 죄를 지었잖아요. 어, 그러니까 하나님 만든 것도 완전하지 못하니까 우리도 잘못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우리도 뭐하라고요? 용서해달라고 사탄이 하나님께 질문을 던지는 아주 간교한 계략이 그 안에 담겨져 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사건을 이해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내가 사랑으로 너희들의 모든 죄를 용서한다, 이런 식으로 이해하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는 늘 한국 사람들은 특별히 더 그런 것 같아요. 어디에 잘 움직여요? 감정에 잘 움직여요. 눈물 흘리고 뭐하고 그러면요, 회까닥 넘어가는 거예요. 언제나 구원과 하나님의 복음에 대한 이야기할 때는 너무나 감격해서 눈물을 줄줄 흘려요. 하지만 동시에 우리는 뭘 해야 돼요? 정신을 차리고 냉정하게 들어야 되는 무서운 이야기가 그 안에 담겨 있다는 것도 잊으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자, 오늘 본문의 사건에서 우리가 초점을 맞추면 두 가지 결론이 나와요. 하나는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어른부터 시작해서 젊은이까지 다 가버렸다는 겁니다. 우리는 이 두 번째 부분을 놓칠 때가 많아요. 왜냐하면 아까도 얘기했던 것처럼 우리는 감정적일 때가 많아요. 그래서 믿음도 뭐, 뭐 중심이냐면 감정 중심일 때가 많아요. 그러니까 내 마음이 흔들리면 뭣도 흔들리는 거예요? 신앙도 흔들리고 하나님도 흔들리고 모든 게 다 흔들려 버려요. 여러분, 내가 흔들린다고 신앙도 흔들리고 하나님도 흔들리고 다 흔들리는 겁니다. 그거는 올바른 신앙이 아니죠. 신앙은 흔들리지 않는 것에다 기초를 두라고 그랬어요. 제가 지난주에도 말씀드렸잖아요. 우리는 뭐에 기초를 둬야 되느냐? 자, 모래 위와 반석을 비교할 때 뭘 비교하고자 한 거예요? 그 기초가 어디에 있고 그 토대가 어디에 있고 우리가 무엇에 근거하고 있느냐를 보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흔들리는 사람의 감정에다가 맞추면요, 언제든지 넘어갈 수밖에 없어요. 흔들리지 않을 것에다가 초점을 맞춰야 된다는 겁니다. 자, 사람들이 이 질문할 때 예수님이 어떤 행동을 하셔요? 몸을 굽히고 땅에다가 손가락으로 글을 쓰십니다. 모세 법에는 간음하다 잡힌 여인은 어떻게 하라고 그랬어요?
돌로.
돌로 쳐서 죽이라고 그랬습니다. 근데 예수님은 아무 대답을 안 하시고 뭐예요? 굽히고 그냥 글만 쓰고 있어요. 그러니까 사두개인과 바리새인들이 뭐예요? 거듭 묻습니다. 예수님 어떻게 됩니까? 그때 예수님 뭐라고 그래요?
일어서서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쳐라. 그리고 또 다시 뭐 했어요? 네, 굽혀서 또 <laughs> 글을 쓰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모였던 어른들로부터 젊은이까지 뭐예요? 전부 다 양심의 가책을 받고 가버렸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여인을 향하여 뭐라고 그래요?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겠다. 자, 그럼 여기서 일 차적으로 예수님이 무엇을 증명하고 싶어 하실까요?
너는 죄인이다.
자, 그래요. 맞아요. 너는 죄인이다. 여기 보세요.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돌로 치라 명령을 하셨잖아요. 그 앞에 그 죄 없는 자라는 단어를 빼보세요. 예수님 뭐라 그래요? 돌로 치란 이야기예요. 그래, 너희들 맞다. 너희들 죄 없는 자가 있으면 돌로 쳐라. 결국 이 여인의 죄에 대해서 예수님 뭐 하셔요? 넘어갈 마음이 하나도 없으시다는 겁니다. 죄에 대해 무조건 쓰다듬고 덮어두고자 하시는 것이 아니라 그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끝에 뭐라고 말씀하냐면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겠다. 죄가 없으면 정죄하지 않겠다 하겠어요? 아니죠. 분명히 너는 죄를 지었다. 문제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걸 그냥 묵인해 버리시겠다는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것들을 다 알고 기억하고 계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떡할까요? 할 때 예수님 뭐라고 그런 거예요? 여인의 죄는 맞다. 돌로 맞아 죽어야 되는 것이 당연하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나 뭐가 붙죠? 죄 없는 자가 쳐라. 이 말씀은 무슨 얘기일까요?
우리 죄인, 우리는 다 죄인.
그렇죠. 뭐 한국말에 도낀 뭐 객기라고 그러나? 다 그게 그거라는 거죠. 무슨 얘기냐면 심판에 관한 것들은 너희들의 소관이 아니라는 거예요. 죄 없는 자가 돌로 치라는 단서가 예수님이 이 죄를 덮어두고 그냥 넘어가시겠다는 게 아니에요. 반드시 그 죄값을 치러야 되지만 그것은 너희들이 상관할 문제가 아니라 내가 해야 될 거라는 겁니다. 예수님이 땅에 몇 번 쓰시죠? 두 번 쓰십니다. 한 번 쓰시고 난 다음에 다시 쓰십니다. 왜 이 얘기를 하냐면 예수님의 그런 행동 하나하나가 헛된 것일까요? 뭐 아무 의미 없이 했을까요? 아니요, 의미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모세가 죽기 전에 유언에 이런 말을 했어요. 하나님께서 너희 중에 나 같은 선지자를 보낼 것이라고 했어요. 왜 모세는 나 같은 선지자로 얘기를 할까요? 나 같은 선지자, 모세 같은 선지자. 모세가 하는 일이 뭐예요?
모세가 하는 일은 하나님으로부터 말씀을 받아다가 백성들에게 주는 중재자, 중보자의 역할을 하는 겁니다. 왜 그러냐면 우린 너무나 죄가 많고 더럽기 때문에 하나님을 직접 보면 어떻게 돼요? 죽잖아요. 그러니 우리가 보지 못하잖아요. 그러니 누가 해야 돼요? 누군가가 안 죽을 사람이 그 역할을 대신 해줘야만 우리가 하나님을 가까이 하고 나아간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말씀을 받아다가 연결해 줄 사람이 필요했습니다. 즉 중보자의 역할을 할 사람을 가리켜서 나 같은 선지자라고 모세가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근데 오늘은 거기서 우리가 한 걸음 더 나아간 중보자의 모습을 봤으면 좋겠어요. 자, 출애굽기 삼십이 장에 보면 모세가 십계명을 받으러 어디 올라가요? 시내산에 올라갔습니다. 사십 일이 지나도록 모세가 안 내려오니까 밑에서 무슨 일이 벌어졌어요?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어 놓고 이게 애굽에서 우리를 이끌어낸 여호와라고 하면서 아주 난리가 났습니다. 마침 그때 누가 내려왔어요? 모세가 두 돌판을 갖고 내려오다가 그걸 보고 어떻게 해요?
깨
돌판을 냅다 던져가지고 깨버리고 맙니다. 왜 던질까요?
우상을
자, 십계명에는 뭐가 써있죠?
나 외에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뭐 신부터 쭉 해갖고 열 가지 계명이 딱 써있어요. 이제 받아갖고 이렇게 삽시다 하려고 내려왔는데 이미 뭐, 해, 뭐 하고 있어요?
우상을 만들어.
벌써 계명 주기도 전에 <laughs> 뭐 했어요? 어기고 있잖아요. 범법이란 하나만 범해도 뭐예요? 다 범한 것과 마찬가지입니다. 죽을 죄 하나 범했다면 나머지는 뭐예요? 보나 마나 똑같은 거죠. 이렇게 해서 첫 번째 돌판은 제시하기도 전에 이미 뭐 해버렸어요? 깨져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래서 다시 뭐를 해요? 두 번째 돌판을 만들게 됩니다. 이 돌판이 법궤 안에 보관이 되는데요. 자, 십계명, 처음 십계명을 기록한 돌판이 깨어졌어야 되는 것만큼, 자, 이거, 이 돌판이 깨졌다는 걸 뭘 가르쳐주냐면 우리가 얼마나 죄인인가, 우리가 얼마나 더러운 인간인가 하는 것을 보여준다는 겁니다. 자, 첫 번째 돌판을 깨트릴 수밖에 없는 인간들에게 무엇 때문에 하나님은 두 번째 돌판을 만들어 주셨을까요? 예? 첫 번째 돌판을 주기도 전에 이미 범죄를 함으로 말미암아 그 돌판을 깨트려 버렸는데 두 번째 돌판을 다시 써주신 이유가 뭘까요?
예. 비록 인간은 그리할지라도. 아, 이거 뭐 다 이미 깨져버린 거 아니에요. 근데 다시 준다는 이야기는 뭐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그럴지라도 하나님의 공의를 양보하거나 없애지 않겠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인간을 구원하고자 하시는 마음을 가지셨지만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안 되고 연약하니까 그럼 야, 수준을 좀 낮춰보자. 공의를 낮추거나 아니면 보류하거나 포기, 포기하지 않으시겠다는 겁니다. 그럼 어떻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우리 안 되는데. 안 되는데 법 안 낮추고 오히려 더 강화하시고 그러면 우리는 어떻게 돼요?
원래로
예. 자, 하나님이 그렇게 깨트려버리고 난 후에 모세에게 이런 제안을 합니다. 어떤 제안을 하냐면 이 범죄한 백성들을 진멸해버리고 너하고 다른 데서 다시 시작하자. 모세가 뭐라고 답변을 해요? 예. 또 거기서 참 모세가 위대한 걸 보는데요. 만일 하나님이 그렇게 하신다면 하나님의 속성과 하나님의 명성에 위배될 것이고, 애굽 사람들은 애굽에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 인도해냈다가 힘없고 능력 없어서 광야에서 뭐 했다고요? 다 죽여버렸더라. 결국 누구의 이름에 위에 뭐 이 훼손이 가요? 하나님의 이름에 훼손이 갈 거니까 하나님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오늘 팔 장에 나오는 사탄의 지적이 이것과 똑같다는 거예요. 자, 공의, 사랑 어떻게 할까요? 하나님이 힘이 없어서 그 백성을 제대로 보호도 못하고 제대로 만들지도 못했으면서 한 번 잘못했다고 그렇게까지 가혹하게 화를 내시는 것이 가당합니까? 이게 사탄의 지적인 거예요. 자, 성경을 한번 보죠. 출애굽기 삼십이 장 삼십 절에서 삼십사 절입니다. 삼십이 장 삼십 절에서 삼십사 절입니다. 교독하겠습니다. 출애굽기 삼십이 장 삼십 절에서 삼십사 절. 이튿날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가 큰 죄를 범하였도다. 내가 이제 여호와께로 올라가노니 혹 너희를 위하여 속죄가 될까 하노라 하고,
모세가 여호와께로 다시 나아가 여짜오되 슬프도소이다. 이 백성이 자기들을 위하여 곧 만들었사오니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금신상을 큰
그러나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그렇지 아니하시오면 원하건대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옵소서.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가 범죄하면 내가 내 책에서 그를 지워버리리라.
같이 봅니다. 이제 가서 내가 네게 말한 곳으로 백성을 인도하라. 내 사자가 네 앞에서 가리라. 그러나 내가 보응할 날에는 그들의 죄를 보응하리라.
아멘.
모세가 뭐 하라고요? 하나님 그리 아니하실 거면 차라리 내 이름을 생명책에서 지워달라고 하는 겁니다. 바로 이 대목에서 모세가 예수님을 가리켜 나 같은 선지자라 말한 근거가 된다는 거예요. 이 말씀은 모세가 민족을 사랑하는 민족애 때문에 그런 게 아니에요. 누구 때문에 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 하나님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모세가 알고 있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에 대해서 하나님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하나님 그렇게 하면 하나님의 이름에 누가 되고 명성에 금이 갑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위하여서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자, 하나님은 어떻게 하셔야 돼요? 공의도 세우시면서 뭣도 해야 돼요? 사랑도 이루어 내셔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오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왜 오셨습니까? 그 두 개의 돌판 사이에서 중재자의 역할을 하실 분이 바로 누구밖에 없냐면 예수님밖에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예수님 뭐 하는 거예요? 이 여인을 돌로 칠까요? 어떡할까요? 그런 건 니들이 상관하지 마라. 내가 이걸 다 완성하러 왔다. 이 모든 것은 내가 책임을 질 것이다. 그래서 여인한테 뭐라 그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으니까 다시는 그와 같은 죄를 짓지 마라. 이게 가능해진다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는 여기서 조금 더 눈을 돌려야 돼요. 왜 그러냐면, 자 보세요. 복음서의 어떤 기록도 그걸 기록해놨다고 그걸 보고 깨우친 사람이 있습니까? 아무도 없어요. 지금 이 사건도 마찬가지다. 너희 중에 죄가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쳐라. 그랬더니 사람들이 아, 예수님 내가 그렇군요. 내가 이 죄인이다 하고 예수님 앞에 나온 사람이 있습니까? 뭐 했어요? 전부 다 도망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나오는 이 얘기는 여인에게만 국한된 이야기가 아니라 바로 우리 모두에 관련된 문제라는 겁니다. 뭐 요한복음 뭐 조금씩 띄우고 뭐 이쪽 했다 저쪽 했다 막 해갖고 두서가 없긴 한데요. 요한복음이 처음부터 우리에게 증거하고자 하는 것은 우리는 뭐라고요? 죄인이라는 겁니다. 아무리 우리 앞에 뭘 갖다 놔도 우리는 모르더라는 겁니다. 우리 어둠에 살고 있는데 예수님 빛으로 왔더니 뭐 했다고요? 어둠을 좋아해서 다 도망가 버리더라는 겁니다. 자, 그런데 빛을 본 자가 생긴 건 언제냐면 요한복음 끄트머리 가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그때부터 뭐예요? 빛을 보는 자들이 생기더라는 겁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인데 처음부터 십일 장까지는 뭐에 대한 이야기냐면 앞으로 내가 죽을 것이라는 것을 예표하는 이야기라면 십이 장부터 마지막 장까지는 죽음에 관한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처음부터 끝까지 요한복음의 주제는 뭐예요? 죽음이에요. 죽음.
죽음에 대한 메시지 외에는 없는 셈입니다. 그런데 다른 복음서는 안 그래요. 다른 복음서는 어, 전기 형식으로 돼 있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어떻게 태어났고 어떻게 성장했고 어떻게 했더라, 이것을 역사적인 관점에서 기록한 거라면 요한복음은 처음부터 끝까지 뭐예요? 예수님의 죽음 이후에 어떠한 방법으로도 인간은 구원받지 못하더라는 것을 밝혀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앞에 나오는 여러 가지 얘기들 있잖아요. 니고데모 이야기 있잖아요. 예수님 내가 이렇게 이렇게 하는데 야, 안 된다. 너는 거듭나지 않으면 하늘나라를 볼 수도 없다. 네가 갖고 있는 노력 이런 걸로 되는 게 아니라는 거지. 또 수가성 동네 여인 알죠? 수가성 우물 얻으랬다가 이 여인 만나서 이 여인의 모든 것들을 해결해 주셨던 그 사건. 또 근래에는 오병이어, 그렇죠? 아무것도 아니다. 결국 하나같이 그런 것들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고 나아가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오직 뭐밖에 없다고요? 예수님의 은혜가 아니면 안 되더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있는 것은 하나님께서 마치 탕자가 돌아오기를 기다리시는 아버지의 심정같이 기다리신 결과가 아니에요. 기다려서 된 게 아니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자, 약속하신 그것을 지키시고, 뭐 공의, 뭐 사랑 어느 쪽에도 치우친 게 아니잖아. 공의도 만족시키시며 사랑도 이루시는, 우리에게 계획된 모든 것들을 끝까지 완성해내고야 마시는 그 하나님의, 그 예수님의 손길이 우리를 붙잡고 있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이 자리까지 나올 수 있다는 것을 여러분이 분명히 아셔야 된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이 된 것은 우리가 결정하고 우리가 헌신하고 결단하고 어떤 열심을 내기 때문에 되는 것이 아니라 이 모든 것들을 가능케 하신 것은 누구의 은혜라고요?
예수님의
예수님의 은혜가 아니면 안 된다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깨닫게 되는 자가 뭐 할 수밖에 없는 거예요? 예수님을 더욱더 사랑하고 그분의 은혜에 감격하게 되고 그분과 동행하게 되는 거예요. 이, 이따 오후 시간에 이제 우리 이 문제를 잠깐 다뤄보려고 하는데요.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너무나 사랑하시죠. 그래서 오늘 우리를 이 자리에 앉게 하신 분이 누구냐면 하나님이시고 예수님이에요.
우리의 모든 죄가를 예수님의 피로 도말하여 주시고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고 드디어 하늘나라에 앉히시고 말 것을 확신합니다라는 고백을 누구로부터 들으셔요? 우리로부터 듣기를 바라시는 분이 누구냐면 하나님이고 예수님이에요. 그러니까 우리 예수님 앞에 드릴 고백은 뭐예요? 예수님, 내가 예수님을 이렇게 열심히 했습니다. 이 고백이 아니라 내가 이렇게 될 수밖에 없었던 것은 전적인 예수님의 은혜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 고백을 예수님 앞에 드리기를 예수님 원하신다는 겁니다.
아멘.
이 고백은 나의 모습에는 상관이 없어요. 그렇잖아요. 여러분, 내가 열심으로 이 자리에 앉은 거 아니잖아요. 누구의 은혜요? 예수님의 은혜잖아. 그러니까 우리가 믿음 생활하다 보면 잘할 때도 있지만 뭐 할 때도 있어요? 못할 때도 있고 넘어질 때도 있고 좌절할 때도 있어요. 그렇다고 못한다고 넘어지고 못한다고 안 되는 겁니까? 그건 나에게 근거하는 거죠. 우리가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 되는 것은 여러분 내가 아니에요. 누구의 은혜? 예수님의 은혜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늘 예수님 앞에 뭐 할 수 있는 거예요? 고개 당당하게 들고 지금 넘어지고 지금 좌절할지라도 우리는 뭐 할 수 있어요? 예수님, 자 이렇게 부족합니다. 근데 예수님 이거 갖고 가는 거 아니잖아. 난 예수님의 은혜로 갑니다. 예수님 도와주세요. 당당하게 예수님 앞에 구하며 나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그 확신이 우리 안에 있어요. 그러니 이거의 확신으로부터 무엇이 우리를 넘어뜨리게 하며 낙심하게 하고 실망하게 할 수 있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안 되니까 예수 믿으면서도 왜 사람들이 절망하고 좌절하고 뭐 믿음이 약해지고 떠나가고 하는 일들이 왜 있습니까? 엉뚱한 데다 초점을 맞추고 토대를 세우고 있으니까 넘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남보다 잘나고 남보다 더 감동을 잘해서 교회 나오는 거 절대 아닙니다. 우리는 한마디로 얘기하면 잡혀와 있는 열매예요. 누구의 손에? 예수님의 손에. 날마다 그걸 확인하는 작업이 우리가 살아가는 거예요. 나는 또 넘어지고 또 실패했지만 예수님이 나를 붙잡고 있으니까 예수님의 품에서 떠나지 않고 예수님 앞에 온전히 나오게 되는 겁니다.
아멘.
그리고 마지막 관문도 우리가 누구의 손으로 통과하는 거예요? 내 걸로 하는 거 아니에요. 예수님이 주시는 힘으로 통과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마태복음 뭐 칠 장 그 이후에 나오는 사건, 내가 예수님의 이름으로 귀신도 쫓아내고 선지자 노릇하고 다 했는데 예수님 뭐라 그래?
모른다.
<laughs> 모른다. 내는 모른다. 이런 일이 발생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는 오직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아멘.
그러므로 예수님의 십자가가 나에게는 공의요, 내 죄를 깨닫게 하는 거잖아.
아멘.
내가 얼마나 더러운 죄인지를 알게 하는 거잖아. 공의만 압니까? 그 다음에 뭐 있어요? 예수님의 사랑이 십자가에서 나를 붙잡으신 것을 우리가 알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뭐 하시면 돼요? 빨리 예수님 앞에 두 손 들고 항복하고 난 예수님밖에 없습니다. 예수님 바라보면 나오는 것밖에 없어요. 그럴 때 예수님 주시는 힘으로 말미암아, 예수님 주시는 능력으로 말미암아 예수님과 즐거이 이 길을 걸어갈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아멘.
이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 되어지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아멘.
아멘.